하라다 료타로, 스무 살, 친구도 애인도 가족도 없는 반백수. 그런 나한테 갑자기 딸이 생겼다. 너무도 황당한 일이었다.
겁나 기다리던 여행날이 왔구만.
아, 너무 기대돼.
휴양진 처음이가.
응, 애들이 있어서 여행은 꿈도 못 꿨거든.
저 사람은 마주칠 때마다 날 무시하는 이웃집 싱글맘? 옆에 있는 사람은 처음 보는데 남친인가?
그렇게 됐으니까 우리 카에데 좀 부탁해. <laughs>
어린 나이에 육아 경험 있으면 좋지.
이런 황당한 이유로 난 이웃집 아줌마의 딸을 맡아주게 되었다.
안녕하세요.
아, 아니, 그 이건 좀...
그럼 다녀올게.
응, 잘 다녀와.
이 조그만 애를 그냥 내버려둘 수도 없는 일이라 결국 내가 돌봐주기로 했다. 유치원 갈 준비할까?
응.
잘 갔다 와, 카에데.
다녀오겠습니다.
카에데, 저녁으로 파스타 괜찮아? 자, 머리 말려줄게.
응.
이제 자자.
오빠, 나랑 같이 자.
그래, 오늘은 어제랑 다른 동화책 읽어줄게.
진짜? 아싸!
애 키우는 거 진짜 힘들구나. 근데 왠지 열심히 살게 되는 것 같아. 너 되게 예쁘다. 그니까.
음, 그런가?
우리 수영 좀 더 하자.
나는 지금 인생에서 최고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 왜냐하면 이런 꽃미남들이랑 같이 바캉스를 즐기고 있으니까.
아, 맞다. 우리 저녁에 파티하기로 했는데 시간 되면 너도 올래?
와, 나도 가도 돼?
엄마가 여행 간 지 삼 일쯤 지났을 때.
카에데, 밥 다 됐어.
네? 와, 프렌치 토스트다. 잘 먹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며칠 전 새벽 여행지에서 아카니시 요코 씨가 행방불명됐습니다.
어,
아, 갑자기 티비에서 엄마 이름이 들렸다.
지금 경찰이 조사 중이며
어, 아니, 잠시만, 방금 뭐야?
엄마? 우리 엄마 얘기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또 뭐 다른 정보는 없나?
요타로 오빠는 계속 채널을 돌리면서 다른 정보를 들어보려 했지만 더 이상 알 수 있는 게 없었다. <laughs> 왜? 왜 우리 엄마가? 솔직히 좋은 엄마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유일한 가족이 사라졌다는 사실을 차마 받아들일 수가 없었다.
카에데, 걱정 마. 꼭 찾을 수 있을 거야.
응. 왜? 그럼 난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
만약 카에데 어머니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거라면 난... 어서 오세요. 료타로, 퇴근해도 돼. 아, 점장님, 잠깐 시간 괜찮으세요? 어? 왜? 저 본사 정직원 시험 보려고요. 오, 좋은 생각이다. 근데 갑자기 왜? 지금까지는 알바만 해도 괜찮았지만 카에데를 돌보려면 더 열심히 일해야 돼. 그래, 결정했어.
시간이 흘러 십 년 뒤.
오빠, 밥 다 됐어.
아침마다 밥 해줘서 고마워.
아니야, 이 정도는 별거 아니지. 난 고등학생이 되었고 매일 일 나가는 오빠를 대신해 집안일을 하고 있다. 어? 이 시간에 누구지?
택배 같은데?
뭐 시켰어?
아니, 난 시킨 거 없어. 우리 집에 갑자기 웬 택배가 도착했다.
얼마 뒤 이 택배가 우리의 운명을 완전히 뒤바꿔놓는다.
우리의 운명을 완전히 뒤바꿔 놓는다. 보낸 사람이... 어? 어?
엄마? 우리 엄만 십 년 전에 실종됐다. 경찰 수사도 이미 종료되었는데 엄마의 이름으로 택배가 온 것이다. 설마 엄마 살아있는 건가?
그, 그러게, 일단 열어볼까?
조심조심 택배 박스를 열어보니 아! 전부 다 돈이잖아!
이게 다 얼마야?
그 안엔 돈다발이 들어있었다. 왜, 왜 돈이... 그날 이후로 엄마 소식은 없었는데.
맞아. 근데 돈이 왔다는 건 살아계신 건가? 돈의 정체가 너무 궁금했지만 일단 우린 평소처럼 지내기로 했다.
부점장님, 안녕하세요.
케이타는 오늘도 힘이 넘치네. 십 년이 흘러 난 부점장 자리까지 올랐다.
당연하죠. 전 예스맨 긍정맨이니까요.
이에는 케이타, 늘 기운이 넘치고 손님 응대도 잘해서 믿음직스럽다. 휴식 시간.
부점장님은 결혼하셨어요?
결혼? 뜬금없이 웬 결혼?
아, 제 친구가 곧 결혼한다는데 엄청 행복해 보여서요.
난 결혼 안 했어. 딸은 있지만.
어, 진짜요? 그럼 따님분 어머니는요?
엄마는 이 복잡한 상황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 머릿속으론 도저히 정리가 안 돼서 그냥 처음부터 줄줄이 다 털어놓았다. 그렇게 된 거야.
아하.
아직 그의 엄마는 행방불명 상태야. 벌써 십 년이나 지났으니까 사망했을 가능성도 있겠지만.
음, 그럴 수도 있겠지만 지인 중에 그런 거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 있으니까 한번 물어볼게요.
그, 그래? 고맙다. 솔직히 난 새로운 정보는 더 이상 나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다. 집에 돌아오니 카에데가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다.
오빠.
어머니의 안부가 걱정되는 거겠지. 돈다발도 받았겠다. 우리도 같이 그 휴양지에 한번 가볼까?
어? 그, 그래도 돼?
우리는 작은 단서라도 찾기 위해 카에데 어머니가 갔었던 여행지로 출발했다. 와, 이런 곳에 오셨던 거구나.
이런 식으로 오게 될 줄은 몰랐는데. 지금까지 애써 모른 척했던 곳이지만 엄마가 살아계실 수도 있다고 생각하니 뭐라도 찾아보고 싶어졌다.
일단 정보부터 모아보자.
응, 어쩌면 엄마를 본 사람도 있을지 모르니까 나랑 오빠는 바로 조사를 시작했다. 하지만 엄마를 봤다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아, 다 본 적 없다 그러네.
가게 주인 줄도 모른다고 하고 그 택배는 역시 무슨 착오가 있었던 걸까 하고 포기하려던 그때.
부점장님!
어, 케이타, 네가 왜 여기 있어?
혹시 여기 와서 찾고 계실까 싶어서요. 저도 너무 궁금하기도 했고요.
케이타가 이렇게까지 진심으로 도와주리라곤 생각지도 못했다. 심지어
제 친구도 도와주겠대요.
얘기 들었어. 나도 도와줄게. 상상치도 못한 사람까지 데리고 와서 말이다. 어, 모로보시님?
어, 대박, 진짜예요?
모로보시님은 세계에서 손에 꼽히는 모로보시 재벌의 총수로 나같이 평범한 사람이 쉽게 만날 수 있는 분이 아니다. 뭐, 모로보시님이랑 친구였어? 너 인맥이 얼마나 넓은 거야?
아니에요. 아무튼 얼른 어머니를 찾아보자고요.
여기는 주스 공장. 난 이곳에서 십 년 넘게 일하고 있다. 대체 언제쯤 이 악몽이 끝날까? 시급 이백 엔, 하루 스물두 시간 근로, 일당 이천사백 엔. 이런 조건도 이 나라에선 합법인 것 같다.
안녕. 내 또 신입 하나 데려왔다.
아우, 쿠니마츠, 항상 thank you.
이 정도 갖고 뭘. 나도 그만큼 돈 많이 받으니까.
다음에도 부탁해.
오케이 오케이. 또 올게.
일해 일해. 땡땡이 안 돼.
남자들의 투박한 말투보다 더 견디기 힘든 이 공장 안. 다 자업자득이지 뭐. 살아서 나갈 순 있으려나?
여보세요? 웬일이야? 모로보시님, 얼마 전에 여쭤보신 것 말인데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 어떤데? 아카니시 유코님한텐 그 휴양지에서 작은 섬나라로 여행을 갔던 기록이 있었습니다. 이 나라에 있는 주스 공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세한 내용은 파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음, 제법 큰 사건이네. 유독 여기서 실종되는 사람이 많길래 예전부터 수상쩍긴 했는데 설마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을 수 있줄이야. 라고 해. 나는 그 두 사람한테 숨김없이 상황을 설명했다. 그래서 내가 거기에 직접 가보려고. 그런 열악한 환경에서 십 년째 일하고 계셨다니.
엄마가 거기 있는 거군요. 그렇다면 저도 데려가 주세요.
저도요. 제 눈으로 직접 카에데 어머니가 잘 계신지 확인해보고 싶어요.
그럼 나도 갈래.
그래? 알겠어. 바로 준비하자. 감사합니다. 준비를 마치고 우리는 바로 그 주스 공장으로 갔다. 너무하네. 그곳에 펼쳐진 광경은 상상 이상으로 비참했다. 뭐, 뭐야? 너희들은 누구야?
아, 뭐고? 왜 이래 시끄럽노? 뭔 일이?
네가 여기 리더야?
다, 당신 왜 여기?
잡아. 경호원들을 시켜 그 리더라는 녀석을 붙잡았다.
아, 아니다. 내 이거 대파 아니라고.
그럼 왜 여기 있는 거지?
그, 그거는 손재주 좋은 선진국 여자들을 스카우트해오는 게 내 일이니까.
이 남자 쿠니마츠는 옛날에 여자한테 배신을 당한 뒤로 남자들이랑 잘 노는 여자를 타겟으로 삼아 이 주스 공장에 데려온 뒤 현지인한테 뒷돈을 받고 있었던 것 같다. 하지만 그것도 이젠 끝이다.
아, 드디어 이 지옥 같은 곳에서 해방이구나. 나 앞으로는 남자 멀리할 거야.
이렇게 공장에서 일하던 여성들은 무사히 풀려났다. 료타로와 카에데는
엄마! 너, 너 카에데야?
으이, 엄마 딸이야. 십 년 동안 이런 데서 일하고 있었다니. 살은 왜 또 이렇게 많이 빠졌어?
미안해, 우리 딸. 정말 미안하다.
아니야, 괜찮아. 그래도 료타로 오빠가 나 잘 보살펴줬어. 걱정 마.
그래, 너한테도 감사 인사를 해야지. 정말 너무 고마워. 정말 어떻게 이 마음을 다 표현해야 할지.
아니에요. 제가 하고 싶어서 했던 거니까요. 그나저나 저희 집에 보내신 그 돈은 뭔가요?
그건...
그 후 지금 우리는 셋이서 사이좋게 살고 있다. 밥 다 됐어.
어머, 맛있겠다.
매일 너무 행복하지만 언제까지 료타로 오빠랑 같이 있을 수 있을까? 어른이 되면 헤어져야 하는 건가?
카에데 요리 솜씨는 셰프급이니까요.
다 오빠한테 배운 덕분이지. 난 그런 불안한 마음을 숨기고 오늘도 웃는 얼굴로 요리를 한다.
카에데의 어머니가 돈을 보내신 건 그 공장에서 탈출할 수 없을 것 같으니 이걸로나마 속죄하자는 생각이셨다고 한다.
저기, 료타로,
어머니가 갑자기 진지한 얼굴로 나를 바라보았다.
카이데랑 결혼해주면 안 될까?
어, 네? 네?
어, 엄마!
물론 전혀 생각을 안 했던 건 아니지만 차마 그러면 안 된다는 마음이 더 컸었다. 난 카에데, 너만 괜찮다면 앞으로도 계속 같이 있고 싶어.
어? 나, 나는... 나도 당연히 좋아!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